이번 시간에는 도면 세팅을 먼저 하고 그리고 이제 나머지 수업을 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이제 캐드에 조금 익숙해졌잖아요. 몇 가지 명령어를 해보면서 어? 이렇게 돌아가는 거구나. 이 정도는 알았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도면 세팅을 좀 먼저 하고 그리고 나머지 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캐드 화면에서 어, 이제 아무것도 없는 화면이잖아요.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제가 하는 대로 그대로 따라오시면 되는데요. 먼저 제공한 도면 세팅이라는 폴더를 여셔서, 파일을 여셔서 도면 설정 디더블유티 파일을 조금 복사를 할게요. 컨트롤 C 복사를 하셔서, 자, 그냥 따라 하시는 겁니다. 파일 누르시고 새로 만들기를 누르시고, 그러면 도면 템플릿, 도면 템플릿 폴더가 열려요. 여기다가 컨트롤 V 이렇게 붙여 넣으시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도면 설정 열기, 열기를 하시면 제가 도면 설정을 해놓은 도면 폼이 하나가 열릴 거예요. 여기에는 뭐가 있냐면 백분의 일 스케일 기준에 글씨 크기들이 다 설정이 되어 있고요. 레이어가 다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레이어. 레이어들이 설정이 되어 있고 치수 크기 이런 것들이 다 설정이 되어 있는 어, 도면 설정 폼이에요. 자, 그리고 어, 요 위에 혹시라도 메뉴 막대, 요거를 우리가 메뉴 막대라고 부르거든요. 이 위쪽에 있는 거. 근데 이 메뉴 막대가 없으신 분들은 여기에 요 삼각형을 누르시면 메뉴 막대라는 표시가 있어요. 요 삼각형이 위에 있으실 수도 있고 밑에 있을 수도 있거든요. 요 삼각형을 누르면 메뉴 막대 표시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메뉴 막대를 열어주시고요. 자, 지금부터 어, 교수님이 처음에 말씀드린 게 우리는 아이콘 안 써요 이렇게 말했는데 아이콘 안 쓰지만 상태를 봐야 되는 게 있어요. 뭐냐면 이제 도면층에 대해서 이따가 이제 설명을 할 건데 여기 리본 메뉴로 있거든요. 있는데 조금 더 그냥 단순하게 보기 위해서 자, 요 메뉴 막대에서 도구 누르시고요. 도구에 도구 막대를 누르세요. 그러면 본인의 버전에 따라서 저는 엘티 버전이라서 엘티가 뜨는데 아닌 분들도 계실 거예요. 여기 서브 메뉴가 하나가 있을 거고 여기에서 도면층이라는 거 한번 눌러주시고 그럼 뭐 하나 나왔죠? 자, 다시 도구 도구 막대 여기에서 밑에 보시면 특성이라고 있어요. 특성. 요거 두 개는 좀 켜놓고 작업을 할게요. 여기 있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여기 있는 거랑. 여기 있는 거랑 똑같은 건데, 자, 요거를 여기다 좀 껴놓으시고, 여기다가 이렇게 껴놓으시고, 자, 뭐냐면요. 화면에 있는, 자, 그냥 이렇게 교수님이 마우스 이렇게 휠 한 거죠. 휠. 여기에서 빨간 선으로 한번 눌러보세요. 여기를 보세요. 여기. 여기를 보시고 빨간 선을 눌러보면 어때요? 센터 레이어로 바뀌고, 어, 색깔은 by layer다, 도면층은 이거다 이렇게 써 있잖아요. 이거랑 똑같은 거예요. 똑같이 바뀌었죠. 센터 레이어, 도면층, 그 다음에 라인 타입 이렇게 다 똑같이 돼 있잖아요. 이제 두께하고 이제 라인 타입인데 똑같아요. 똑같은데 어, 조금 더 빨리빨리 보고 여러분들한테 설명하기 좀 편하려고 이걸로 좀 열어달라고 한 거예요. 예를 들면 이에스씨 키 이렇게 눌러보고 요거 눌러볼까요? 여기, 여기 지금 요거 대지경계선인데 대지경계선은 이 점 세선으로 하거든요. 요거 클릭해 보시면 사이트, 사이트 똑같죠? 색깔 똑같죠? 여기 어, 저기 뭐죠? 선 종류, 선 종류, 두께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게 어, 레이어를 알게 되는 도면층의 특성과 그 레이어가 갖고 있는 뭐 라인 타입이나 색깔의 특성이 보이는 건데, 요것만 조금 열어놓고 이렇게 열어놓고 작업을 어, 이제 요, 요거 파일만 조금 요것만 아이콘들만 꺼내놓고 그리고 작업을 좀 해봅시다. 그리고 하나 더 꺼내면요, 요 삼각형 누르시면 특성일치라고 있거든요. 지금 방금 여기 없어졌는데 삼각형 눌러서 특성일치 요거 이게 이거랑 똑같은 거예요. 이거. 그러니까 어, 굳이 저거 왜 꺼내지? 안 꺼내셔도 되는데 제가 조금 편하게 수업하려고 이제 제 스타일대로 꺼내놓은 거예요. 저는 사실 리본 메뉴 없이 수업하거든요. 근데 이제 어, 요즘 친구들은 리본 메뉴 이렇게 열어놓고 하길래 요 화면은 해놨지만 어, 적어도 레이어 정도는 이렇게 해놓고 클래시컬하게 이렇게 해놓고 특성일치까지 올려놓고 그리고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도면 설정 부분에서 레이어 부분을 조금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그리고 세팅한 김에 하나만 더 할게요. 제가 드린 Facer Pen Plot이라는 게 있거든요. 이게 뭐냐면 인쇄를 할 때 선 두께를 정하는 plot style인데 요것도 컨트롤 C 한번 해주시고요. 컨트롤 C 요거 선택, 선택하셔서 그 다음에 파일 plot style 관리자 누르시면 여러분 피씨에 있는 plot style이 이렇게 나와요. 여기다가 컨트롤 V 해서 붙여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까지 도면 세팅을 하시고 이건 도대체 언제 쓰는 거예요? 알려드릴 거예요. 지금부터.
자, 방금 여러분들이 설정하신 게 어, 도면 세팅이라고 제가 해드린 거에는 레이어, 출력하는 거, 글씨 크기, 도면 dimension 이런 것들이 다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들을 지금부터 계속 수업하면서 차근차근 설명해 드릴 건데, 첫 번째로 우리 방금 아이콘 꺼냈잖아요. 특성하고 레이어 도면층하고. 그래서 그 도면층 레이어가 뭔지 먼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어, 캐드에는 레이어라고 부르는 게 있어요. 여러 가지 도면층을 설정을 하는 건데, 쉽게 생각하면 어, 각각의 투명한 종이에다가 선을 인쇄, 선을 그려놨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어? 투명한 종이에다 선을 인쇄시켜 놓은 게 레이어다. 그러면 생각을 해보세요. 투명 종이를 열 개를 겹쳤어. 그러면 우리가 보기에는 투명 종이 열 개를 겹친 거를 보기에는 하나의 그림으로 보여지잖아요. 하지만 그 중에 하나를 빼면 그게 빠진 상태로 그림이 보여질 거 아니에요. 그게 레이어예요. 그래서 어, 레이어 설정을 왜 해야 되지? 앞으로는 지금까지 캐드는 되게 단순한 작업을 지금 저하고 배웠단 말이죠. 근데 앞으로는 이제 정말 도면을 그리는 과정으로 캐드를 배울 건데, 어, 도면층 설정을 하셔야지 작업을 빨리 할 수 있고 수정도 빨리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같이 일하는 팀원과 일을 할 때도 작업이 빨리빨리 진행이 되는 거죠. 자, 아까 꺼내놓은 도면층하고 특성이잖아요. 여기서 지금은 이제 피피티 화면이니까 보시고 이런 거다라고 보시고 이따가 캐드에서 한번 실습을 조금 해볼 거예요. 자, 보시면 여기 전구 표시가 있어요. 그죠? 전구 표시. 그러면 전구 표시가 켜져 있는 상태고, 지금 현재 커런트 레이어라고 돼 있는, 이제 커런트 레이어가 뭐냐면 쉽게 말하면 내가 그림 그릴 종이, 내가 그림 그릴 종이와 펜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씨오엘로 돼 있는데 얘가 지금 켜져 있거든요. 근데 요 켜진 거를 꺼버리면 보세요. 벽체가 씨오엘로 돼 있는 건데 조금 전에 있었던 벽체가 불이 켜져 있었는데 불을 꺼버리니까 벽체가 안 보이잖아요. 이게 레이어예요. 아까 말씀드렸죠? 레이어라는 거는 투명한 종이 위에 그림이 그려져 있는 거야. 그런데 그 투명한 종이가 여러 개 겹쳐갖고 하나의 도면이 된 거다. 근데 그 중에 하나를 없애버리면 없는 상태로 우리 눈엔 보이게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번에는 센터 레이어를 껐더니, 씨오엘은 켜놓고 센터 레이어를 껐더니 어때요? 여기 이걸 끄고 이걸 킨 거예요. 그랬더니 이렇게 씨오엘만 남았잖아요. 그죠? 다시 켰더니 이렇게 씨엔, 센터 레이어가 켜지죠.
아, 이제 좀 감이 오시겠어요? 아, 자, 레이어라는 거는 도면층이다. 투명한 종이 위에다가 그림을 그리는 건데, 어, 레이어 하나가 도면, 그러니까 도면층 하나, 레이어 하나가 투명한 종이 하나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꺼내놓은 종이에다가 막 그림을 그리는 거지. 그래서 그 중에서 종이 하나를 없애버리면 나머지들만 남는 거다. 그죠? 없애버리면 나머지들만 남는 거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한테 제공한 도면에 있는 레이어들이에요. 그럼 이 레이어들은 언제 쓰냐? 자, 지금은 아직 중심선 막 이런 게 조금 와닿지 않으실 테니까 한번 드러나 보시고 나중에 이렇게 하는 거구나 하고서 쓰시면 됩니다. 자, 어, 씨이엔은 센터 레이어라 그래서 중심선을 쓸 때 많이 하고요. 씨오엘은 콘크리트 벽체일 때 씁니다. 씨오알은 코어라서 계단이나 엘리베이터, 디아이엠은 dimension, 치수를 쓸 때 쓰고요. 아까 조금 전에 저희가 어, 씨티비를 집어넣어 놨는데 씨티비가 뭔지도 나중에 설명해 줄게요 라고 했거든요. 잘 보시면 색깔이 있어요. 색깔. 색깔이 작업하기 편하게 돼 있는 것도 있겠지만 어, 단순하게 작업이 편하게 예쁘게 하려고 색깔이 있는 게 아니라 출력할 때 선의 두께를 정해준 거거든요. 그래서 선 두께대로 이렇게 색깔을 조금 정해 놓은 건데 지금은 따라 하시고 나중에 본인의, 본인의 노하우가 생기고 본인의 스타일이 생기면 그때 바꾸시는 걸로 할게요. 어, 지금 이렇게 알려드리는 거는 우리가 이제 건축 설계를 할 때는 어, 얹혀서 쓰는 프로그램들이 있거든요. 캐드파워 같은 거. 거기에서 인식돼 있는 어, 레이어를 기준으로 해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에프아이엔은 마감선을 쓸 때 파란색으로 쓰고, furniture, 가구, 해치. 해치가 뭐냐면 어, 타일이나 마루나 뭐 이제 뭐 모래 표시라거나 콘크리트 표시하거나 이럴 때 쓰는 게 해치거든요. 그거는 흐린 색깔로, 조경, landscape 빨간 색깔로. 시트는 도면 폼이 요걸로 돼 있고요. 사이트는 아까 이점 세선이라고 말했던 대지 경계선이 이렇게 돼 있고요. 어, 글씨는 텍스트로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월, 월은 아까 콘크리트 벽은 씨오엘로 했잖아요. 어, 벽돌벽과 비내력벽은 더블유에이엘로 해서 어, 벽도 서로 구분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창과 문을 하는 더블유아이디가 있고요. 자, 그럼 여기까지 우리가 아, 배웠어요. 뭘 배웠냐면 어, layer가 있다. Layer라는 거는 투명한 종이 위에 그림을 그리는 거다. 그림을 그리는 거고, 그 투명한 종이 위에 그림을 그렸을 때 내가 원하는 layer를 껐다 켰다 하면서 변화가 생긴다. 여기까지 배웠죠. 그리고 그 layer를 어떤 종류로 설정을 해놨냐. 교수님이 이미 설정해서 보내드렸잖아요. 이렇게 설정을 해놨다. 그런데 여기에서 쓰는 색깔은, 색깔은 템플릿이 정해져 있다. 이거는 무엇이냐면 어, 출력할 때, 출력할 때는 우리가 컬러를 안 하고 보통 흑백으로 하잖아요. 그래서 선의 농도를 전해, 정해 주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씨티비까지 넣었었다. 그래서 어, layer를 쓸 때는 씨엔은 중심선, 씨오엘은 콘크리트 벽체, 씨오알은 계단이나 엘리베이터 코어, 디아이엠은 치수, 어, finish 에프아이엔은 마감선 할 때, 에프유알은 가구, 에이치에이티는 해치, 그 다음에 엘에이엔은 조경, landscape, 그 다음에 시트는 도면품, 사이트는 대지경계, 텍스트는 글씨로 쓰면 된다 로 아시고 앞으로 작도하면서 계속 알려드릴 거니까 wall은 벽돌벽, 어, 벽돌벽, 비내력벽, 그 다음에 더블유아이디는 창과 문을 할 때 쓴다라고 이제 알고 계시고, 그리고 이제 앞으로 하시면서 계속 이거 어떻게 쓰는 건지 알려드릴 거니까 그렇구나 라고 생각하고 좀 따라오실게요. 그 다음에 요 plot style에 대해서 이제 간단히 제가 설정해 놓은 거를 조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캐드 화면으로 돌아와서 어, layer 한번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많은 layer가 있죠. 근데 현재 layer라는 게 요 보이는 게 현재 layer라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이렇게 누르면 바뀌어요. 다시 여기 삼각형을 눌러서 다른 걸 누르면 바뀌어요. 근데 우리 여러분 라인 배웠으니까 라인을 한번 해봅시다. 여기다가 어떻게 바뀌는 건가. 자, 보세요. 라인 치시고 그냥 선을 그려보시면, 자, 지금 현재 layer가 에프오알인데 에프오알 하늘색으로 된 선이 그려지죠. 자, 이거를 우리가 current layer라고 부르고 현재 layer, current layer. 자, 그러면 빨간색으로 바꿨어. 그러면 또 다시 라인. 어때요? 빨간색 center layer인데 일 점 세 선. 얘는 일 점 세 선 선이고 얘는 그냥 선이잖아요. 아, center layer에 설정되어 있는 어, line type까지 맞춰져 있는 걸로 그림이 그려지는구나. 자, 그러면 다시 에프오알을 해봅시다. 에프유알을, 아, 색깔 다른 거 해봅시다. 에스와이엠을 했어요. 자, 라인 해서 그림 그리면 어때요? 그죠? 아, 알겠다. 그러면 current layer가 돼 있는 대로 그림이 그려지는구나.
커런트 레이어가 돼 있는 대로 그림이 그려진다. 그죠? 자, 이렇게 해보세요. 레이어를 바꿔가면서 막 그림을 그려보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그렸어. 영 번도 해볼까? 영 번, 영 번으로도 이렇게 그렸어요. 자, 그렸는데 그러면 아까 껐다 켰다 하는 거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은 얘 한번 눌러보세요. 본인이 이제 다른 레이어로 했을 수 있으니까 그냥 보세요. 지금 커런트 레이어는 영인데 내가 선택을 누르면 어떤 걸 선택 그냥 클릭을 하면 그 레이어 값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리본 메뉴도 동일하죠. 그러면 이걸 얘로 바꾸고 싶어. 그러면 보세요. 누른 상태에서 삼각형을 내려서 영 번으로 바꾸면 ESC 누르면 어? 레이어 바뀌었다. 그쵸? 이렇게. 다시 되돌아가게 해볼까요? undo 배웠죠? U N D O 엔터 치시면 한번 바뀌었죠? 아, 다시 요거 레이어 바꿔볼까요? 아무거나 클릭해서 또 레이어를 바꿔봅시다. 어? 바뀌었다. 그죠? 아무거나 클릭해서 레이어를 바꿔봅시다. 바뀌었죠? 어? 레이어 바꾸는 거 편하다. 그쵸? 어렵지 않다. 자, 레이어 이렇게 바꿨어요. 엄청 쉽죠? 자, 이렇게 바꿨는데 그러면 아까 교수님이 요거 꺼내달라 했잖아요. 특성일치. 이거. 그죠? 우리가 지금 얘를 클릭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바꿨는데 얘를 클릭하고 도면층 선택해서 이렇게 바꿨는데 특성일치라는 걸로도 바꿀 수 있다. 이건 어떻게 바꾸는 거냐면 얘를 특성일치를 먼저 누르시고 내가 특성을 일치시킬 아이를 클릭, 그 다음에 변화시키고 싶은 애들을 클릭, 클릭, 클릭하면 아, 레이어가 바뀌네. 자, 레이어가 바뀐다는 건 뭐예요? 그림을 그린 도면층이 바뀌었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바뀐 애를 클릭하시고 자, 다 보세요. 지금은 내가 영 번 레이어가 커런트 레이어인데 얘를 클릭하고 쭉 내린 다음에 얘가 해치 레이어니까 요 앞에 있는 전구 표시 있죠? 도면층 켜기, 끄기 전구를 한번 눌러보시고 나와보시면 어때요? 방금 있었던 해치 레이어가 꺼진 거예요. 우리 아까 피피티에서 봤죠? 아, 이렇게 껐다 켰다도 할 수 있구나.
그러면 이 옆에 있는 애들은 뭘까요? 얘는 뭘까요? 어? 자물쇠인데? 얘는 동결? 얘는 동결? 이게 뭐지? 천천히 알려드릴 거니까 일단 여기까지만. 그러면 자, 여러분들은 지금 도면층을 아신 거예요. 도면층. 자, 우리가 교수님이 드린 거에는 이미 도면층이 이렇게 돼 있고 이 중에서 내가 원하는 도면층으로 옮겨서 선을 그리면 그 도면층에 그림이 그려진다. 그런데 내가 원하는 도면층을, 도면층을 끌 수도 있다. 이렇게. 그쵸? 다시 켤 수도 있다. 그리고 특성일치라는 이 붓, 붓처럼 생긴 이 특성일치, 아까 여기 끄내라고 했던 거, 특성일치라는 애를 활용을 해서 내가 특성을 복사하고 싶은 애를 먼저 클릭하시고 특성일치 선택해서 특성을 복사하고 싶은 애를 클릭하고 다른 애들을 클릭 클릭하면 특성이 복사가 된다. 오케이? 이렇게 할 수 있다. 아, 레이어가 그런 거구나. 여기까지만 아시고 레이어를 만드는 방법, 삭제하는 방법 다 있어요. 근데 그거는 조금 이따 천천히 할게요. 천천히. 자, 그러면 다시 내가 레이어를 바꾸고 싶으면 이렇게 바꾸면 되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바꾸면 되잖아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 이게 뭐냐면 현재 레이어를 뭘로 하고 싶을 때 선택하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 현재 레이어를 선택하고 싶을 때는 이렇게 하면 현재 레이어가 바뀌는 거예요. 요거 첫 번째 것만. 현재 레이어가 다른 걸로 바꾸고 싶으면 이렇게 바뀌었죠. 현재로 설정을 하고 리본 메뉴에 있는데 여기에는 여기 있죠. 현재로 바꾸고 싶으면 현재로. 아, 쉽다. 그죠? 그러면 여기에서 한번 요, 요, 요쪽 화면을 띄워 놓으시고 레이어를, 자, 센터 레이어를 꺼보세요. 그러면은 센터 선을 누르시고 이렇게 해서 센터 레이어를 꺼보시겠어요. 꺼졌어요. 자, dimension을 한번 꺼보세요. 그래서 dimension을 꺼봤어요. 자, 그러면 글씨 레이어를 한번 꺼보세요. 글씨 레이어를 꺼봤어요. 어, 근데 뭐가 떠요? 현재 도면층이 꺼져 있습니다. 뭐냐면 지금 내 도면층이 텍스트인데 텍스트를 꺼버렸대. 그럼 무슨 일이 생기냐면 내가 그림을 그려도 안 보이는 거지. 도면층이 꺼져 있으니까. 아, 그래요? 그러면 도면층을 켜보면 어떻게 될까요? 켜보면 방금 내가 그렸던 그림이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나오죠.
눈에 보이지 않게만 해놨을 뿐이지 어, 종이가 없는 게 아닌 거지. 자, 뭐라 그랬어요? 도면층이라는 게 어, 뭐다? 투명한 종이다. 투명한 종이에 내가 이렇게 초록색 펜으로 글씨를, 그림을 그리는 거잖아요. 근데 이걸 껐다 켰다는 거는 뭐냐면 눈에 안 보이게 했을 뿐이지, 눈에, 눈에 안 보이게 이거를 만들었을 뿐이지 내 펜이 없어진 게 아닌 거예요. 그림을 그리면 그려져. 하지만 눈엔 안 보이지. 자, 이게 껐다 킨 거였어요. 자, 여러분 레이어의 기본 배우셨고 이제 작업하시면서 잠그는 방법, 끄는 방법, 뭐 이렇게 얼리는 방법 이런 거 이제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